우리 레위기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사이 통독의 레위기를 저희가 시작을 하게 되어집니다. 자, 레위기의 모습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1장 3절의 말씀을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147페이지 레위기 1장 3절 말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세 번째 책이죠. 자, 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예물이 소의 번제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아멘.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내 인생의 모든 것을 쥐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죠. 회사 같으면 회장, 국가 같으면 대통령. 그래서 다들 회장을 만나려고 그러고 대통령 만나려고 그렇게 합니다. 옛날에 어떤 목사님이 대통령 만나야 되는데 참 쉽지 않았죠. 뭐 대통령 한번 만나러 가야 된다, 이렇게 참 쉽지 않은 곳인데 또 만나면 뭔가 일이 또 일어날 것이다. 그래서 막 다들 만나려고 그렇게 애를 쓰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왜 이 얘기를 꺼냈냐면 우리 인생에 만나야 될 분이 있습니다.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을 만나면 놀랍게도 일이 해결되어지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 역사가 기독교의 역사예요. 자, 우리 만남의 모습은 예배의 모습으로 나타나는데 레위기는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까? 그 예배적인 요소들, 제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예배적 제사의 모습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또 그것이 굉장히 우리에게 의미해주고 있는 바가 또 각각 나름대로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레위기는 제사가 5가지 정도로 나오고 있는데 오늘 읽었던 말씀은 1장에 보면 아마 여러분 성경책에 보면 번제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이 번제는 다 태워버리는 거예요. 완전히 하나도 남김없이 완전히 다 태워져 나갑니다. 왜 이 번제를 우리에게 주었느냐? 신약적 개념에 있어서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 번제는 우리를 다 불태워나가는 헌신의 모든 것들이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우리들의 모든 것이 되시는 거예요.
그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 연락이 되어지고 또 우리 믿음의 삶도 그리스도 예수를 향해서 전적인 헌신의 삶을 살아가는 것. 내가 하나님을 향해서 목숨을 걸면 하나님도 목숨을 걸고 나를 지켜줘요. 이 여자가 나를 조금만 사랑해주고 있다면 나도 그 여자를 위해서 조금만 사랑해줄 수밖에 없어요. 이 남자가 나를 사랑해주는 것만큼 사랑해줄 수밖에 없는 게 사람입니다. 사람도 그럴지언데 하나님은 내가 목숨을 걸고 기도하고 목숨을 걸고 예배하고 목숨을 걸고 하나님에 대한 주의를 지키고 목숨을 걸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도 우리를 향해서 목숨을 걸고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번제는 우리에게 그것을 말해주고 있는 요소가 있습니다. 결국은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기 때문에 자꾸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감동하는 하게 하는 예배와 제사의 모습은 내가 그렇게 마음을, 힘을 다 기울여서 해나갈 때 하나님께서 역사합니다. 워낙 안 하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글로 막 몰고 가요. 앞을 막아버리고 뒤를 막아버리고 오른쪽을 막아버리고 왼쪽을 막아버리고 땅을 막아버리고 어디만 바라보게요? 하나님만 바라보게 만들어요. 하나님만. 그래서 고생의 대부분은 하나님을 똑바로 안 보기 때문에 인생의 모든 문제가 일어나게 됩니다. 특별히 누구한테 세상 사람은 상관없어요. 하나님께서 택한 사람들은 하늘을 똑바로 봐야 돼. 그 의미가 바로 번제 속에 있습니다. 우리 모두 다 이게 번제같이 희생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을 향해서 다가가 그때 하나님께서 감동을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큰 감동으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자, 그것이 첫 번째 제사예요. 자, 2장을 보면 뭐가 나오냐면 소제 나와. 자, 2장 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소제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이건 소제를 한 번도 드려본 적이 없는 우리들로서는 이 2장 말씀을 읽어도 이게 뭔가 이렇게 마음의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입니다. 신약적 모습에서 소제를 우리가 원래 의미를 뒤덮어서 이렇게 기록을 해놓고 나아갈 때 보면 이 소제의 예물을 통해서 우리는 감사와 또 하나님께 우리들의 마음을 드리는 그런 경외의 모습을 소제란 이 예물 속에 가지고 있는 모습 가운데 하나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감사의 고백을 자꾸 하고 있는 것은 구약적 개념으로는 소제 예물을 드리고 있는 것과 비슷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감사해야 돼요.
우리 감사합니다. 세 번 말해보겠습니다. 시작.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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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못해 옆에 있는 사람도 감사하다 그러면 기분이 좋아지는데 살아계신 하나님께 감사할 때 하나님이 감동을 먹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 노트 잘 쓰고 계시죠? 예, 계속 쓰십시오. 예, 심리학적으로 이미 임상적으로 벌써 다 증명이 된 거예요. 감사하는 곳에 하나님께서 또 다른 감사를 주시고, 깨어진 부부의 관계도 감사할 때, 깨어진 부모와 자식의 관계도 감사의 고백을 해 나갈 때 하나님께서 회복의 크나큰 은총을 베풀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내가 지금 감사를 고백하면 하나님께 소제의 예물을 드린 것과 똑같다는 것을 늘 기억하면서 늘 감사하면서 범사에 감사하면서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3장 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만일 화목제의 제물을 예물로 드리되 그러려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라. 이 화목제가 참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화목제의 제물을 드리고 나면 그 음식을 빨리 먹어야 돼요, 그날로. 그리고 이 화목제를 드리면서 주위 사람들을 다 불러야 돼요. 그래서 같이 먹는 것이 화목입니다. 하나님과 화목되어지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믿음의 사람들이 빠지기 쉬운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은 하고는 잘 지내는데 집에서 잘 못 지내요. 부부하고 잘 못 지내요. 싸워요. 부모하고 자식하고도 계속 싸워요. 성도들하고도 자꾸 싸우려고 그래요. 화목제를 드려야 돼. 뭐 하면 됩니까? 화목제는 많이 드려서 같이 먹는 거예요. 먹으면서 싸우기 참 쉽지 않아요. 먹으면서. 밥을 잘 먹으면 그 배가 부른데 싸우는 건 쉽지 않아요. 목회적으로도 목사님들이 하시는 말씀이 당회 열 때 배고프면 싸운다 그래요. 그리고 당회 열 때 반드시 먹을 걸 많이 줘서 배가 부를 때 그때 하면 배가 불러가지고 빨리 집에 가고 싶어가지고 안 싸운다, 이런 말도 있어요. 장로님 그런가요? 모르겠어요. <laughs> 화목제는 화목하는 거예요. 사람과 화목해서. 여러분, 이 사람하고 관계가 안 좋다 그러면 같이 먹고 뭐 하나 주고, 그러면 해결되어져요. 직장 생활에도 자꾸 그렇게 해야 돼요. 교회에도 이렇게 화목제를 제사로서 점심때 잘 먹고, 또 과일로 대접하고 자꾸 그래서 교회가 화목하도록 만들고, 배부르고 점심 잘 먹고 싸우긴 진짜 힘들어요. 특히 우리 성도님 보시고, 아, 우리 교회가 좀 더 화목해야 되겠다 그러면 좋은 일, 감사한 일 있을 때 어때요? 뭐 큰 거 그냥 소 한 마리 좀 가져오세요. 할렐루야. <laughs> 소 한 마리 가져오세요. 소 한 마리 끌고 오면 더 좋아. 소 한 마리 갖고 와서 목사님 소 한 마리, 와, 암소 한 마리 그냥 탁, 촥, 촥. 예.
그 소 한 마리 먹고 싸우기 정말 힘들어요. 그러면서 화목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화목제가 하나님의 그 관계, 그래서 예수를 통해서 화목되어지고 성도와 성도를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 화목제사는 요새 신약적 개념으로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갑니다. 그게 화목제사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 아름다운 제사를 통해서 믿음의 굳건한 반석 가운데 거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4장 1절 말씀을 바라봅니다. 4장은 속죄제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4장 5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은 그 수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우리 전체를 4장을 보면 우리 죄를 어떻게 속할 수 있는가? 피로밖에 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피가 있어야 우리에게 죄 사함의 하나님의 용서를 주신다. 이거는 원복음, 아담과 하와가 수치스럽게 몸을 가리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가죽 옷을 입히셨죠. 무엇을 통해서요? 누군가 피로 죽은 거예요. 내 목숨은 누가 죽어야 돼. 피값을 치러야 돼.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피값을 주시고 우리를 사신 거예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 자신이 늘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기억하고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비싼 게 누구냐면 나 자신이에요. 내 자신. 왜? 내 목숨이 소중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값을 치르고 예수님의 값을 치르고 나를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거예요. 이보다 더 귀한 값은 측정할 수가 없어요. 내 목숨이 귀중하죠. 내 목숨보다 귀중한 거는 아무것도 없어요. 성도의 목숨은 그보다 더 귀중해요. 왜? 하나님께서 나를 피값으로 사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이 신앙이 없으면 이 세상 사람들은 사람을 다 돈으로 계산해. 돈 때문에 사람 목숨을 죽이죠. 가능하면 사람을 쓰되 돈 적게 들고 사람을 쓰려고 그래요. 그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이 얼마나 인간을 사랑하시고 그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셨는지 그걸 알지 못하는 사람을 그냥 돈 몇 푼으로밖에 보지 못하는 이 세상에 빠져 있으면 그렇게밖에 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는 걸 정말 잘한 거예요. 서로 축복해 주십시다. 축하해 주십시다. 예수 믿음을 축하드립니다. 시작. 예수 믿음을. 예. 사위를 데려왔어요. 물었습니다. 월급 얼마 받아? 그렇게 말해요. 제가 얼마 전에 세미나 한번 갔더니 세미나에서 그분이 기업체 세미나를 자주 가시는데 그런 이야기를 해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진급을 했어요. 진급하면 대부분 누구한테 제일 먼저 연락한다 그러냐면 아내한테 연락을 제일 많이 한다 그래요. 그래서 아내한테 연락하겠죠. 여보, 나 이번에 진급해서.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아우 여보 축하해요. 너무 잘했어요. 정말 자랑스러워요. 여보 그동안 진급하느라고 참 수고 많았습니다. 축하합니다. 나는 그렇게 대답을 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분이 회사 가서 진급한 기업체 임원들, 기업체 직원들 이렇게 물어보면 진급했다, 아내한테 한다. 그 중에 이런 대답이 분명히 있대요. 여보, 월급 얼마 올랐어? 그랬대. 그 내가 하도 기가 막혀가지고 그 강사 되시는 선생님한테 진짜예요. 그러니까 제 눈을 똑바로 보면서 진짜예요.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어떤 것들이 우리 삶 속에 없으면 사람이 다 몇 푼어치밖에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러지 않은 사람으로 나를 만들어주시고 나를 바라봐 주시고 나를 사랑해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서 그렇게 취급받아요. 네가 배워서 안 배워서 월급 많이 받아서 적게 받아서 그렇게 취급받다가 계속 있다가 주일날 교회에 와서 하나님은 그런 세상의 가치로 나를 받아주지 않고 나를 평가하지 않고 우리가 어떤 모습이든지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품어주시고 그런 나를 위해서 예수님의 피값을 치러주시고 속죄의 은혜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줄을 믿습니다. 그러면 그 회복된 마음을 가지고 또 험한 세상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 보면 아무리 대단하고 대단한 사람일지라도 모르고 아이고 참 불쌍하구나, 불쌍하구나. 자, 다섯 번째 마지막 제사입니다. 이게 참 중요한 제사 가운데 하나죠. 자, 레위기 5장 14절 말씀을 함께 바라보게 되집니다. 속건제예요. 속건제. 여러분 성경책에 좀 요사이는 거다 제목이 붙여져 있죠. 속건제를 드리는 규례라고 되어 있을 것입니다. 자, 14절 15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성물에 대하여 부재 중에 범죄하였으면 여호와께 속건제를 드리되 내가 지정한 가치를 따라 성소의 세겔로 몇 세겔 은에 상당한 흠없는 숫양을 양떼 중에서 끌어다가 속죄제로 드려서, 속죄제는 다른 것이 아니라 그에 대한 배상, 손해배상적 의미가 있는 것이 바로 속건제예요. 신약에도 보면 골로새서에도 예수 그리스도가 속건제물이 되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속건제가 왜 중요하면 얼마 전에 한 방송에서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한 여검사가 성적인 어떤 추행을 당했어요. 술자리에서. 여자로서 굉장히 치욕적이죠. 근데 그 엄격한 이 상하가 분명한 그곳에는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특히 여성들이 이건 아니다 해서 이런저런 것들이 미국으로부터 시작해서 우리나라에도 자기가 당한 어떤 것들을 이야기하고 이 사람에 대한 어떤 그 여검사가 그런 일을 당한 거예요. 근데 문제는 자기를 그렇게 했던 가해자가 있어요. 근데 그 가해자가 얼마 전에 어떤 큰 교회에서 예수님을 믿고 세례 간증을 했어요. 세례 간증을 녹화를 해서 그 교회에 가보면 그게 있어요. 거기서 말하기를 뭐라고 말을 했냐면 이 피해를 받으신 검사 되시는 분이 회개하고 용서를 구한다면 피해자에게 용서를 구해야 된다고 이야기했어요. 피해자에게. 하나님에게도 용서를 구해야 되지만은 하나님에게만 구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한테요? 피해자에게도 해야 돼요. 그 의미가 속건제예요. 누구한테 피해를 입혔으면 그 피해를 보상을 해야 돼요. 신약에면 예수를 만난 어떤 사람이 있죠. 그래서 말합니다. 제가 어떤 사람의 것을 토색했으면 제가 몇 배를 갚겠습니다. 그 당시 로마의 법이 그래요. 누구 것을 훔쳤으면. 다시 말하자면 우리 신앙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속죄제의 것도 있지만 누구한테 피해를 입혔으면 그 사람에게 피해를 기억나는 대로 찾아가서 사과를 할 거면 사과하고 돈을 줘야 될 것은 돈을 줘야 돼요. 왜 하나님께서 돈을 주고 이렇게 하라고 말하는지 아십니까? 제사를 지면서 왜 어떤 데는 비싼 몇백만 원짜리에 해당되는 그런 제물을 드리라고 하는지 아세요? 사람이요, 돈으로서 살아가는 시대이기 때문에 그만큼의 어떤 것을 해야 다시 그 죄를 안 지을 가능성이 훨씬 더 많아요. 내가 입으로서 아이고 미안하네, 아이고 잘못했네, 그러고 끝나버리면요, 뭐 말로만 하는 거 뭐 누가 못하겠어요.
내가 뭔가를 훔쳐가지고 잘못된 범법을 해가지고 돈 1,000만 원이 생겼어요. 그 교회 가서 하나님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하고 회개의 감사, 하나님 저희 죄를 용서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고 감사헌금에 돈 10만 원 넣고 턱했어요. 와, 용서받았어. 또 1,000만 원 벌 일이 불법으로 생겼어요. 이걸 할까요, 안 할까요? 할 가능성이 더 많아요? 덜 있어요? 1,000만 원 받고 얼마 하면 돼요? 10만 원 회개한다고 헌금하면 자기의 죄가 없어져 버려요. 그렇게 되면 그 사람의 죄는 계속해서 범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전 재산을 다 헌금해야 된다고 말하진 않지만은 죄에 대한 문제들 소를 드려라, 네 형편에 조금 더 무리가 되는 것들을 드려라. 속건제 같으면 어때요? 네가 누구한테 잘못했으면 가서 반드시 갚아. 그래야 네가 그런 잘못에서 벗어날 수 있고 그거를 끊을 수 있어. 안 그러면 우리는 안 끊어요, 여러분. 아무도 끊지를 않아요. 너무나 쉽게 죄 문제를 해결해 버리면 죄를 끊을 수가 없어요. 지금 이 땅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고 있는 거예요. 속건제는 반드시 가서 뭐 해야 돼요? 피해를 보상해 줘야 돼요. 신약의 한 사람이 주님, 제가 4배를 갚겠습니다 말했던 것처럼 갚아야 돼요. 내가 쫄딱 망해서 가지고 있는 재산을 다 팔아서라도 4배를 갚아버리면 그 죄를 끊을 수가 있어요. 안 그러고는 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속건제는 우리에게 그런 강한 도전을 줍니다. 여러분, 입으로만 회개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용서합니다 말하지 말고 속건제가 우리에게 가르쳐준 것은 사람이면 사람, 물건이면 물건, 돈이면 돈, 뭐든지 반드시 갚으세요. 제가 옛날에 이런 주제를 가지고 설교했는데 우리 교회 성도 한 사람이 그 말씀을 듣고 옛날에 자녀 학원비를 안 낸 게 기억나서 그 학원 원장을 찾아가지고 학원비를 냈다는 이야기를 제가 들었어요. 제가 들으고 감동이 되더라고요. 예. 그래야 뭐가 되죠? 죄를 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고 감동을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하나님의 큰 사랑으로 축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레위기를 읽으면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켜 나가는지를 늘 기억하면서 이 제사의 모든 것들을 신약시대에서 이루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걸 실천하라고 하신 주의 말씀을 늘 기억하면서 믿음의 길을 승리 가운데 걸어갈 수 있는 주님의 귀한 백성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